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우시스테크 장용준 대표입니다. 어, 경우시스테크는 이제 한마디로 좀 정의하기가 어렵지만 어, 특수전장과 안전 분야에서 글로벌 아이티 tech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저희는 건설 장비와 산업 차량, 전기차를 위한 아이씨티 기반 전장 솔루션과 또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을 기반으로 하는 키지스 산업안전 솔루션, 그리고 다양한 connectivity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telematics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각 사업 분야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서 또 현장의 도메인 날리지나 노하우를 적극적으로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수행할 수 있고 또 적기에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저희가 사업을 시작한 이후에 당사의 오랜 기간 성장 동력이었던 건설 장비와 산업 차량 그리고 전기차를 위한 아이씨티 기반 전장 솔루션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의 클러스터 제품군과 다양한 제어 유닛들 그리고 스마트 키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운전자에게 알람.
어, 저희 키지스 브랜드의 산업안전 솔루션 분야에서는 기존에 선보인 ultra wideband 기반의 지능형 접근경보 시스템 외에도 이번 전자전을 통해서 새로운 고객들에게 선보이는 비전 에이아이 기술 기반의 작업자 감시 카메라 아이비 플러스와 또 산업용 라이다를 사용한 접근경보 시스템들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산업차량 안전관제 시스템인 아이플릿은 최근 인천항만공사에서의 시범사업으로 아이파스와 함께 설치돼서 사업장 내의 지게차와 적인 운영 및 안전관리가 가능하도록 기여하였습니다. 저희는 또 telematics 분야에서 쓰리디 모델링을 기반으로 하는 통합관제 솔루션인 세이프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세이프원은 모니터링의 편리함과 가시성을 높이고 또 씨씨티비나 센서 등의 자산 배치 정보를 시각화해서 관리 업무의 효율성들을 증대하고 또 고객사 주도적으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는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 에이다스 인텔 모빌아이의 국내 총판을 담당하고 있는데, 오늘 전시장에서 이런 시뮬레이션 주행 영상을 통해서 모빌아이 에이다스의 충돌 방지 기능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했습니다. 디지털화가 가속되면서 스마트 물류나 스마트 건설 등 최첨단 기술의 융합화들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또 사회는 이런 기술을 단순하게 효율 향상뿐만 아니라 또 모두가 안전한 일터를 만드는 데 사용돼야 한다고 목소리들도 높이고 있습니다. 저희 경우시스테크는 그동안 축적된 노하우와 또 끊임없는 신기술 개발로 일상생활부터 산업 현장까지 모두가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늘 지켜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